신뢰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5절 말씀은 첫 스타트가 그러므로로 시작을 합니다. 즉 본문 말씀은 앞절의 내용을 이어받는 것입니다. 24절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24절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두 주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길 것인가, 재물을 주인으로 섬길 것인가 라는 질문을 통해서 이 둘을 결코 겸하여 섬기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 땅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되는 겁니다. 앞절과 이어지는 내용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사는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기를 결단했다면 그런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래서 본문 말씀 33절에 그 핵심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사는 삶은 무엇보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무엇일까요? 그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자신의 뜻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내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이 되고 모든 교회가 부흥되고 확장되며 이 나라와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해 기도하며 힘쓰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그의 의를 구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깨닫고 성취하고 이루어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하나님만 내가 따르며 살겠습니다라는 사람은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 무엇보다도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라는 겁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오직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는 모든 것들을 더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기를 결단한 사람들이라면 끊임없이 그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마시며 입고 살아가는 이 모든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하나님의 풍족하심을 기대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인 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을 우선순위로 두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우선순위를 잃어버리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고 마시며 입고 살아가는 이런 다양한 문제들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예를 들면 주일조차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일보다도 세상의 일에 더 집중하는 경우도 보게 되고요. 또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일을 즐겨하기보다 사람을 만나는 일에 더 집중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자신을 기쁘게 하는 그 삶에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세상 일에 집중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만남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자신의 삶에 기쁨이 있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선순위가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만약 성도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뀐다면 그분은 하루가 멀다 하고 염려와 근심이 서서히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날을 걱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내가 책임지는 인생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을 어찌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비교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삶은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거예요. 그분께 맡기는 겁니다. 그러나 나의 우선순위가 뒤바뀌는 순간 나의 삶의 책임을 내가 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항상 내 삶의 우선순위가 누구인지를 경계하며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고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내뱉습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나의 도움이십니다. 주님만 내가 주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많은 성도들이 오늘날 그 상황에 따라 그분을 신뢰하기도 하고 또한 신뢰하지 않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계속 계속 바뀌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선순위가 왜 바뀌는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지시고 나의 삶을 보호하시고 나의 삶을 이끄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것에 집중하게 되고 그것을 우선순위로 삼고 염려하며 근심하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두는 것, 즉 다시 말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그러면 어떻게 내가 신뢰할 수 있는가를 살펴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럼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신뢰할 수 있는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무엇보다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살펴보면 그분을 더욱더 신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믿고 따르며 주인으로 섬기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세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만물을 주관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만물을 주관하는 하나님. 26절 말씀과 30절 말씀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그리고 30절 말씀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만물을 주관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26절 말씀에는 공중의 새를 보면서 하나님의 그 주관하심을, 그리고 30절 말씀을 통해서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심, 즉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새들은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새들은 결코 스스로 자기 양식을 재배하거나 준비하거나 저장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루하루를 살아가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필요를 알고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필요를 공급하시기 때문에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주관 아래 모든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들의 핀 꽃들을 보십시오. 스스로 옷을 입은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들판의 꼴들이 계절마다 아름다운 옷을 입고 뽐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이 만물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이 주관하시며 하나님께서 관리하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음을 이렇게 밝힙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 말씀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렇게 위대하시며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일은 참으로 멋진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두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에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이라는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만물을 주관하시고 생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냥 이 하루를 산 게 아니라 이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주님 품에 갈 때까지 계속 이 하루를 선물로 주시겠지요. 그렇다면 이 하루를, 하루하루를 이제 누구를 위해 살아야겠습니까? 내가 건강해서, 내가 대단해서 이 하루를 맞이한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하루를 선물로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물을 받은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루만 보더라도, 그리고 자연 만물을 보더라도 내가 과연 누구를 신뢰하고 누구를 우선순위로 두어야 될지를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우선순위로 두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음으로 우리가 믿고 따르며 주인으로 섬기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두 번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 26절과 30절 말씀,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30절 말씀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공중의 날짐승에 불과한 새들도 먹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들의 백합화란 즉 들풀들을 의미하는데요. 즉 지천에 널려있는 야생화를 의미합니다. 이것들조차도 입히시며 관리하시는 하나님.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새들이나 그저 밟고 베어져 버리는 이 들풀들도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너희는 이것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것들보다 소중하지 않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공중에 나는 새에게 얼마나 관심이 있으셨습니까? 수많은 새들이 지나갔지만 별로 관심 없죠. 그리고 가을이 됐기 때문에 지천에 널려있는 꽃들을 바라봅니다. 물론 아름답다고 표현하지만 큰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아요. 별 큰 관심 없죠. 그냥 아름답다고 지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세밀하게 다스리시며 돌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런 것들보다 너희들이 훨씬 더 귀하고 존귀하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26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너희 하늘 아버지라고 표현하십니다. 하늘 아버지에서 하늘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부족함 없이 하실 수 있는 전능자이며 초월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고요. 아버지로 묘사하는 것은 하나님을 보호자로서의 어떤 이미지를 드러내는 것인데, 자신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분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 삼지도 않은 공중의 새나 들풀도 먹이시고 돌보시는데 하물며 우리에게 친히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책임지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매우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믿으십니까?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도, 다시 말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저 놀랍고 우리를 향한 사랑이 그저 크기만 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을 입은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그 사랑 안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먼저 사랑하신 사랑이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분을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라 죄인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사랑이라는 거예요. 먼저 다가오신 그 사랑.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보내주신 사랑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서 8장 39절 말씀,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존귀하게 여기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랑을 알고 있음에도, 이 사랑이 어떠한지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삶 가운데 찾아오는 다양한 문제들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사랑이 식어져 버리고 이 사랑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점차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채 우선순위가 뒤바뀌는 일들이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이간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며 하나님의 그 사랑을 거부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의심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과연 날 사랑하는가? 이런 문제가 왜 나에게 주어졌는가? 또한 그 밖에 기도하면 뭐가 달라지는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당장의 상황이 변하는가? 이런 의심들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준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우선순위를 계속 바꾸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문제 앞에서 그 문제에 집중해서 막 해결하려고 우선순위로 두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사랑을 확인하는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비록 이런 상황이지만, 나에게 비록 이런 어려움과 문제가 있지만 여전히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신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30절 말씀 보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왜 믿지 못하는 것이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너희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이렇게 너희들을 사랑하고 이렇게 너희들을 책임진다고 약속했는데 왜 믿지 못하는 것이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사랑을 신뢰하고 이 사랑을 경험하고 붙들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음에도 그럼에도 여전히 이 문제를 이 문제 앞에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권유하고 싶어요. 무엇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하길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 십자가에 쏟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체험했지 않습니까? 지옥의 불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처절하고도 매우 심각한 죄인된 나를 살리시기 위해 그분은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보혈의 피를 흘려 죽으셨습니다. 목숨을 다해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가 어찌 그 사랑을 의심하고 그 사랑을 신뢰하지 못할 것이 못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찌 그 사랑을 신뢰할 수 없습니까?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여러분들 그 사랑을 더욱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하면 찬송가 304장의 그 찬양 가사가 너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할 수 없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제 그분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고 따르고 주인으로 섬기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세 번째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32절 말씀과 33절 말씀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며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문제를 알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지 이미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것을 해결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그분 앞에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문제들을 놓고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기도함으로 더욱 그분을 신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지 않고 고민하고 염려하기 시작하다 보면 우선순위는 자연스럽게 바뀌고 더욱더 큰 걱정과 염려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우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27절 말씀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여기서 말하는 키는 실질적인 키도 말하지만 생명이라고도 해석이 가능한데요. 즉 아무리 염려해도 달라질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염려해도 해결되어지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믿고 주인을 섬기는 우리들은 이 문제가 주어졌을 때 이 문제를 우선순위로 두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염려를 멈추라고 하시잖아요. 문제가 생겼을 때 염려하고 어떻게 하지 끙끙 앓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우리의 우선순위 되신 하나님 앞에 갖고 가는 겁니다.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아뢰고 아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기도가 해결되고 이 문제들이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할 만큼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때까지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도할 때에 한 번 기도했으면 됐지, 두 번 기도했으면 됐지, 내가 이 문제 갖고 이만큼 애썼으면 됐지, 그리고 스스로 선을 긋고 더 이상 기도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기도는 응답 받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 해결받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 시작합니다. 신기하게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아직 해결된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내 마음과 생각이 지켜지고 염려와 근심은 사라지고 평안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더욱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생기고 그 문제 앞에 고민이 들고 근심이 들 때에 하나님을 끊임없이 찾아감으로 신뢰하고 더욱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셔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참 주셨죠. 그런 은혜를 주셨으니 그 은혜를 그저 흘리지 말고 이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기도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만물을 다스리시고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며 나의 문제를 아시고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주어지는 그 크신 은혜와 평강을 여러분 모두가 누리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